Feel like I should, feel like I should, feel like I should, feel like I should go. Go. Feel like I should go. Feel like I should, feel like I should, feel like I should, feel like I should go. Feel like I should go.
에볼루션 우와! 예, 안녕하세요. 마스터욱입니다. 오늘 드디어 구독자분들을 모시고 픽업게임을 진행하는 날이 왔습니다. 안에는 지금 한 18명의 뽑히신 구독자분들이 계시고요. 108명 정도 지원해주셨는데 저희가 부득이하게 <laughs> 체육관의 어떤 규모가 있다 보니까 이 정도만 초대하게 된 점 다시 한번 좀 양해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오신 분들은 그래도 또 뽑히셨으니까 즐겁게 한 3시간 동안 픽업게임 할 거고 다양한 경품들도 많이 드릴 예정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지금 열기가 제가 약간 이게 픽업게임이 아니고 약간 트라이아웃 같은데 보시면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 예, 보이시죠? 예. 곧 몸을 풀고 <laughs> 윌슨과 함께하는 픽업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는 손 그대로 앞으로 가실 건데 발 뒤꿈치가 살짝 들릴 정도까지만 가서 어깨를 바닥에다 눌러주시면서 뒤꿈치 붙여볼게요.
오, 가위바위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1, 2, 3, 4 뛰시면 될 것 같아요. 저를 보고 이제. 감사합니다. 2월 초크리스! 깔끔하겠다. 잠깐 기다려.
오, 나.
가루라서 너 많이 뿌리시면, 예. 자, 뿌려보시죠, 뿌려보시죠. 자, 뿌리자, 뿌리자, 뿌리자.
네, 안녕하세요. 30살 MS에서 운동하고 있는 신선재라고 합니다. 제가 거의 25살 이제 호주에서 운동 끝나고 한국 왔을 때 그때 이제 처음 접하게 됐고, 오늘 이렇게 좀 이벤트 당첨돼서 처음으로 운동 왔는데 조금 설레면서 온 것 같습니다. 저는 코비 아니면은 농구화 신으면 다 발목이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코비 5 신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YBC에서 뛰고 있는 슈팅가드 포지션 보고 있는 유형권이라고 합니다. 1, 2년 전부터 봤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좀 제대로 대회팀을 입성하게 되면서 신발에 관심이 좀 많이 생겨가지고 그러면서 찾아보다가 마스터욱 구독하면서 잘 보고 있습니다. GT컷 아카데미로 이제 구매를 했고요. 확실히 접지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앞으로도 좀 대회용으로도 많이 사용할 것 같습니다.
압구정고 다니는 2학년 서이안입니다.
아, 18살이에요?
네.
어떻게 왔어요?
버스 타고 왔어요. 저 중1, 2부터 와가지고 KD3인데 크리스마스 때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한국엔 없어서 제가 노란색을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당장 샀습니다. 보여서. 편하고 옛날 느낌 안 들고 그냥 편하게 잘 신고 있어요.
서울 송파에서 온 김장수라고 합니다. 농구 용품을 조금 찾아보다가 마스터욱 제품이 좋은 걸 알게 돼서 다양하게 구매를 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브리나2 바이유로 구매를 해서 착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P 버전이 아니라 일반 버전이라 길이가 좀 안 맞을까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정 사이즈로 잘 맞고 가볍고 접지력이 좋은 그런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의정부에서 자영업하고 있는 41살 정명재라고 합니다. 좀 오래됐어요. 유튜브도 예전부터 봤었고 카페 같은 데서도 글 올라온 거 많이 보고 했습니다. 사실 이것도 이제 리뷰 보고 산 거거든요. 근데 이제 확실히 말씀하신 대로 쿠션이랑 접지랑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편하게 신고 있습니다. 운동하는 컨텐츠라든가 뭐 게임 같은 그런 것도 좀 다양했으면 볼거리가 좀 있을 것 같아요.
농구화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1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굉장히 편하고요. 그 다음에 소재가 다른 제품보다 훨씬 뛰어나서 많이 구매하게 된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주 영상을 업로드 해주시고 컨텐츠 같은 거 다양하게 하면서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24살 최용준이라고 합니다. 20살 때 4년 전에 처음에 마스터욱님하고 슬로우 옛날 경기했을 때 한번 그때 뵀었어요. 저는 원래 낮은 농구화를 좋아해서 사브리나 2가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오히려 코비보다 가격은 싸고 훨씬 더 가벼워서 좋은 것 같아요.
정유지고요. 20살이고 LA에서 왔습니다. 대학생. 그냥 신발 처음에 농구 시작할 때 뭐 살지 알아보다가 좀 한국어가 좀 친숙하니까 이제 찾아보다가 마스터욱님이 약간 좋다고 한 신발 다 사가 신어보고 있습니다. 약간 좀 cushioning이 부드럽고 리닝과는 좀 다른 매력인 것 같아요. 마스터 화이팅!
가위바위보. 오, 좋아. 가위바위보. 자, 1등. 먼저 뽑을 거예요? 나중에 뽑을 거예요? 맨 마지막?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먼저 뽑으실 거예요? 그럼 와세요. 자, 오. 잠깐만, 상품 좀 주세요. 기능성 긴팔 티셔츠, 슈팅 저지. 오, 김호우디, 김호우디, 김호우디. 논슬림 마스터.
기능성 딥할게요. 어떻게 된 거지? 김호디, 김호디. 좋은 거. 빨리 장갑 뽑아 하나. 불안하잖아 지금. 너무 좋은 거만 나와가지고. 갑니다. 에볼루션 우와! 우와! 야! 대박! 야, 이거 맞는 거야? 에볼루션 우와!
뒤에 분들 어떻게 공이 없어?
아, 논슬립 마스터. 괜찮아, 괜찮아. 아, 역시 농구장갑, 농구장갑. 논슬립 마스터. 마스터 농구, 괜찮아, 농구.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까보세요, 까보세요. 오, 농구. 오, 마스터, 마스터 농구. 네네네. 아, 저희가 밀고 있는 상품이에요, 네, 여러분. 에볼루션 농구공. 오! 짐색, 짐색, 올인원 짐색. <laughs> 괜찮아, 괜찮아.
잘 적어놨어. 안 보여.
아, 기본 농구장갑. 기본. 밖에 농구 많이 하잖아. 아, 그래요? 자, 농구장갑 주세요. 볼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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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백. 농구장갑, 농구장갑. 올인원 짐색, 올인원 짐색. 너무 감사드리고 사진 한번 찍고요. 네.
저 팔로우 해주시고 앞으로도 마스터욱 많이 지켜봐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마스터욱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윌슨과 함께하는 픽업게임을 진행해봤는데요. 무려 참가자가 이제 108명? 108명이 지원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 18명 정도 되는 분들 오셔가지고 선물도 나눠드리고 되게 즐거운 시간 보낸 것 같고 제가 좀 잘 못해서 아쉽지만 그래 다음에 만약에 이런 또 이벤트가 주어진다면 그때 제가 더 열심히 뛰어서 구독자분들과 더 즐겁게 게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이벤트 많이 할 테니까 많이 참가해주시고 꼭 저 팔로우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렇게 또 픽업게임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주 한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서 올해는 또 이렇게 1년에 한 번 정도밖에 못했고 내년에는 그래도 조금 여유가 있을 것 같아서 분기에 좀 많이 하면서 많은 구독자분들과 함께 코트에서 좀 뛰는 것들을 보여드리고 함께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아마 거의 영상이 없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왜 영상이 없지라고 생각하실 텐데 대회도 좀 나갔다 오고 좀 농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조금 다쳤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웬만하면 좀 뛰어보려고 막 테이핑도 해보고 여러 가지 해봤는데 도저히 뛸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아까 쿼터에 잠깐 들어가서 그나마 조금 뛰었고요. 사실 이렇게 픽업게임을 준비하면서 한 번도 안 뛰어본 적이 없는데 요즘 또 몸 관리 그렇게 열심히 한다고 영상 그렇게 올리다가 오늘같이 중요한 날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구독자분들과 함께 많이 못 뛰어서 굉장히 많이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오신 분들도 좀 아쉬울 것 같고 그래서 빨리 또 픽업게임 날짜 잡아가지고 더 함께 할 수 있는 것을 많이 만들 테니까 많이 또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픽업게임 한다고 했을 때 많은 분들이 또 참여할까라는 생각을 했었었는데 또 100명이 넘는 분들이 참가하시는 걸 보고 아, 많은 분들이 또 사랑을 해주고 계시구나. 그런 분들에게 우리가 조금 더 해드릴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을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신 분들이 또 농구화 리뷰도 오랫동안 보셨다고 하고 많은 도움이 됐다고 하신 만큼 저희도 농구화 리뷰를 계속 하면서 여러분들이 농구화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려고 노력을 할 거고, 또 그와 별개로 또 농구하는 영상도 많이 올려달라고 하셔가지고 농구하는 영상들, 다양한 컨텐츠들 좀 많이 하면서 농구가 좀 더 발전하는데 저희도 조금 이바지할 수 있도록 계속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분들께서 또 채널 지금처럼 아껴주시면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저희도 꾸준히 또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오늘 또 윌슨과 또 링티에서 함께 해주신 만큼 굉장히 또 풍성하게 할 수 있어서 또 윌슨, 또 링티 또 많이 관심 가지셔주셔서 함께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 또 선물들이 좀 따뜻한 또 선물이 됐으면 좋겠고, 저희는 또 내년에 새해에 다양하게 또 준비해서 곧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올해 리뷰가 아무것도 안 나올 것 같지만 리뷰는 오늘 신었던 폭스라던가 카이리 원 스피드가 있으니까 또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